중판이 한국 배대지 최초로 alibaba에 왔습니다. 이제 alibaba 참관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자, alibaba에 들어왔습니다.
风清扬，对，风清扬，马云老师叫风清扬。我们现在大厅两侧都会有我们的实体选机，而至于。
锦鲤附体，锦鲤附体。
让天下没有难做的生意, 이게 한국어로 하면은 세상에 어려운 비즈니스는 없다라는 뜻인데 저희 중판 차이비즈 역시 같은 이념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저희가 새로 오픈한 차이비즈 서비스가 중국 수입이 어려운 우리 한국 셀러들을 위한 서비스이기 때문에 저희 차이비즈를 사용하면 절대 중국 수입이 결코 어렵지 않을 겁니다. 차이비즈 꼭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alibaba 본사 들어간 거야? 아니야, 푸젠 대표. 그 alibaba에 우리가 초청받아 갔잖아.
네, 방금 안 그래도 저희 초청해준 alibaba 담당자 란란 씨랑 같이 대화하고 선물도 받았어요.
어. 여기 저기 창업 다마고치님도 같이 와 계셔.
안녕하십니까.
<laughs>
우선은 저희가 지금 alibaba 행사에 참석을 했잖아요. 이 alibaba에서 저희 같은 사람들을 불러서 행사를 여는 게 올해가 처음이었대요. 결국 저희가 첫 번째로 이 행사에 참여했다는 소리인 거죠.
어.
사백 명 정도?
오, 많이 갔네.
사백 명 정도 모였고 그중에 이제 한국 기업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세 군데 정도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상,
일육팔팔에서도 저희 같은 배대지나 중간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저희가 최종적인 고객한테 상품을 주는 업체니까 그런 업체들한테 더 힘을 써줄 것이다 라고 alibaba 일육팔팔의 씨이오 분께서 강연을 또 해주셨고.
음, 음. 그리고 또 힘을 실어주는데 고급 정보는 오늘 또 오후에 나오지.
네, 아마 그럴 것 같아요. 하고 있다가 새로운 저희 담당자랑 같이 저녁 먹기로 했어요.
그러신. 음. 음, 음. 아, 우리랑? 그렇게 많은 담당자 중에 또 우리랑 식사를 해주신대. 고맙게.
먹겠다고 꼭 약속을 하고 가셨어요. 아무래도 차이비즈 기대가 크죠.
그러면은 오늘 오후 세션 때 고급 정보 나오는 거 있잖아요. 저희가 카페가 있거든요.
네네.
그쪽에다 좀 알려주시면 거기다 남겨가지고 좀 공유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음.
네.